저희가 드디어 VT 광고 모델이 되었습니다. 예.
이렇게 제품을 들고 뭔가 찍었을 때가 되게 재밌고 색달랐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보니까 제품들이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되게 마음에 들었었습니다.
다른 애 친구들 거 뺏어서 쓰고 싶을 정도로 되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
좀 많이 떨리고 준비도 많이 했는데 뭔가 이런 컨셉이나 이런 분위기 같은 게 너무나도 저희 방탄소년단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정말 의미가 있는 그런 촬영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저희 방탄소년단이 이 VT 광고 모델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앞으로도 VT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 방탄소년단도 앞으로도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VT 풀.
네, 방탄과 VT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VT풀!
BT는 beautiful, BTS도 beautiful.
Time to shine. VT Cosmetics.